자, 간략하게 문제 조건만 쓰고 해설할게요. 여기 보면 피씨원인 A다. 피씨원 요만큼이 A고 여기도 A입니다. 문제에서 얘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씨피투가 B, 씨피투가 B고 여기도 B가 돼요. 그 다음에 에이비가 육이라고 했어. A부터 B까지가 육이라고 했거든. 여기 일 번 가져올게요. 여기 첫 번째. 자, A부터 B까지가 육이기 때문에 A 플러스 B는 삼이다라고 하나 두고요. 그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가 A 플러스 이분의 일인 반원 씨오원. 여기 보면 오원이라는 원이 있는데 피원을 중심으로 한대. 그럼 얘가 중점이고 반지름이 얼마냐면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가 A 플러스 이분의 일이다. 자, 그 다음에 피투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B 플러스 오투. 여기 피투가 중심이고 오투인 원이죠. 그럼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가 B 플러스 이분의 일이다. 다 그렸으니까. 자, 원 나오면 무조건 반지름 쓰는 거고, 지금 이 원에서 우리가 이 원만 따서 당겼으면 저기가 지금 피원이고 여기가 지금 피투인 상태고요. 이렇게 이렇게 그었을 때 이 반원에서 지름을 지난 거니까 여기 몇 도? 여기 직각 구십 도겠지. 여기가 A 플러스 이분의 일이고 여기가 B 플러스 이분의 일이고 여긴 얼마? A 플러스 B다 이렇게. 그럼 피타고라스 쓰면 되니까 피타고라스 써볼게. 얘는 삼이라고 줬으니까 식 빼면 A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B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은 구다 이렇게 정리해주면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사분의 일 더하기 B제곱 플러스 B 플러스 사분의 일은 구다. A 더하기 B가 삼이니까 여기 삼 써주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구 빼기 삼 빼기 이분의 일까지 정리해주면 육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십일 되겠네. 그 다음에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냐면 에이비 물어봤지? 에이비만 계산해 볼게요. 그러면 어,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이에이비니까 자, 요게 구고 요게 이분의 십일이고 더하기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여기지. 넘어가면 이분의 칠은 이엑스, x는 사분의 칠 나오겠네. 여기까지. 이 문제 너무 많이 물어봤지? 음, 수고하셨습니다.